세례 요한이 태어나기 전에, 그러니까 요한이 잉태 중에 있을 때 천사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의 아버지는 자기 아내가 나이가 많아 늙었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어려운데 그러면서 천사가 한 말을 의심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에 대하여 그를 징계하셨고, 그래서 요한이, 세례 요한이 태어나기까지 벙어리가 되게 하셨어요. 이제 때가 되어 요한이 아들이 태어났고요. 이제 그 벙어리에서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사장 이 사가랴는 얼마나 그동안 답답하기도 하고 마음이 힘들었겠습니까? 에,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하는데 말하기 전에 먼저 했던 것이 이 그 유명한 사가랴의 찬가, 찬미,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침묵, 말할 수 없는 그 기간 동안에 아마도 사가랴는 많은 것을 깨달았을 거예요. 아하, 하나님은 전능하시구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생각할 수 없는 내 생각 밖의 놀란 일들을 계획하고 그것을 진행해 가기 원하시는구나. 그러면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 순종하는 일이 중요하구나. 이것을 몇 개월 동안에 깨달았을 겁니다. 이제는 그 벅찬 감동과 감화 가운데서 입을 열어 찬양하는데 그것이 육십팔 절로 팔십 절까지의 내용이고요. 그 내용인즉슨 주께서 메시아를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언약은 참으로 놀랍고요. 과연 메시아께서 오셔서 이 땅에 하실 일 찬양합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 사가랴의 찬가 중에 한 부분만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핵심 내용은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고자 약속하신 것은 정말 놀랍습니다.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신 것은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맹세를 하셨다는 것이지요. 그것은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자, 내 씨, 너의 자손을 통하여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라고 하셨는데, 이 아브라함의 씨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분명하게 아, 그 아브라함의 씨, 아브라함의 자손, 그때 하나님이 주신 그 씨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명쾌하게 정리해 주셨지요. 시편 백오 편 팔 절에 보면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은 천대에 걸쳐서 주시는 영원한 약속이다. 하나님은 한 번 하신 말씀은 기억하신다. 이것은 곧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다 라고 또 분명히 짚어주었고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인류 천하만민, 즉 인류가 하나님의 자손으로 복을 받을 것, 구원받을 이 약속은 이천 년이 지나서 예수님의 탄생으로 드디어 이루어졌지요. 만약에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네 자손을 통하여 온 인류가 나의 자손이 되고 복을 받을 것이다. 그런데 이천 년 후에 이루어질 거야. 만일 그렇게 그것까지도 알려주셨다면은 우리 당대가 아니고요, 천 년도 아니고 이천 년 후에요. 에이, 나하고 상관이 없어. 그 언제 기다려? 내가 죽는 날까지 이루어지지 않겠네? 라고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을 소홀히 여기고 그렇게 하기가 쉽습니다. 만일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야, 너에게 이런 것을 주겠다. 어, 그래요, 하나님 감사해요. 그런데 백 년 후에 줄 거야. 그러면 에이, 하나님, 우리는 너무 급해가지고 당장 주셔야지요. 우리 때 아니면 내 자손 때, 그때까지는 기다릴 수 있으나 그 이상 어, 힘들어요. 이거 인간의 이 참 기다리는 것이 얼마나 우리는 힘든지요. 조급하지요. 우리 가정에 하나님은 어떤 뜻을 계획하시고 당산동교회, 한국교회 어떤 뜻을 두실 텐데 그것이 이루기까지 때로는 뭐 몇 년 안에, 몇십 년 안에, 백 년 그 이상도 걸릴 수 있는 많은 약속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백성은 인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까지는 우리가 끝까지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기다립시다. 조급해하지 맙시다. 아멘. 그래서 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하나님께서 나 약속했어 분명히 말씀해 주셔요. 히브리서 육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자, 이런 구원의 약속을 주셨다. 내가 충분히 주기 위하여 맹세를 하마, 맹세로 보증하마. 하나님께서 맹세, 아니 전능자께서 굳이 뭐 맹세 안 하셔도 한 말씀 해도 되는데 죄 많은 인간들은 그렇게 의심이 많아요. 맹세라는 이 용어까지 사용하시네요. 하나님의 맹세는 전지전능하신 분의 맹세, 영원 불변하신 분의 맹세, 불같은 맹세, 자신의 신격과 명예를 걸고 하신 맹세, 온 우주 만물 가운데 어떤 피조물도 막을 수 없는 맹세, 그런 절대적 맹세로 이제 죄인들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구원하시겠다 다가오셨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뭐 맹세까지 하시고 전능하신 분이 그렇게까지 하십니까? 이야기 어려워요. 그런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어떻게 하사? 사랑하사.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외우기 좋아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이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고 아주 대명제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니 답은 사랑이에요. 아, 있을 수 없는 사랑, 안 하셔도 되는 사랑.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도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은 우리 인간들도요. 그래서 인생의 마지막에 선포하고 고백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사랑이에요, 용서랍니다 라고 끝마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랑하기에 다시 한번 힘써야 하겠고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 이 구원을 좀 더 다른 표현으로 한다면은 칠십사 절에 원수 사탄이 우리를 짓누르고 죄짓게 만들고 하나님부터 멀어지게 하고 영원한 멸망으로 끌고 갈 텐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아서 죽음으로, 영원한 죽음으로 끌고 가는 이 사탄의 권세를 막겠다. 이것이 구원이라는 것을 새삼 말씀해 주시죠. 사도 바울도 에베소서 이 장 육 절에서 우리가 본래 사탄의 종노릇 종살이를 하고 있었는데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건져 주셔서 놀랍게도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어디에? 하늘에 앉게 주신다고 했습니다. 거룩하신 천국에 하나님 보좌 예수 그리스도 보좌 옆에. 그러니 우리는 완전히 전혀 새로운 존재가 신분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칠 절 이하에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님을 조롱했던 이 악한 사울에게 부활하셔서 나타나셨잖아요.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가에서.
그러니까 사울이 기겁하고 놀라고 어, 그리고 이제 사실 눈이 머는 영적인 일이 있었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내가 너를 건져내서 건져내서 내가 이스라엘과 이방인에게 보낼 거야. 보내면 네가 하는 일들, 선교죠. 복음 전파, 이 일을 통해서 이 영의 눈이 어두운 사람들이, 영적으로 이 맹인된 자들이 눈을 떠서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리라. 그들이 죄 용서를 받게 될 것이고 나로 나를 믿어서 거룩한 주의 성도 그룹 안에, 무리 안에서 영원토록 하나님의 약속 영생 기업을 얻게 하리라. 사울아, 네가 그 일을 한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늘 듣는 말씀, 진리, 복음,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그 전에 그냥 내가 최고고 뭐 죄져도 괜찮아 이랬던 우리가, 아니야, 나 죄 싫어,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빛으로 돌아오고 이제는 사탄에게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어둠의 권세, 사탄 마귀, 더러운 귀신들아, 내 마음에서, 우리 가정에서, 교회에서, 세상에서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아멘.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마귀를 딱 대적하면 마귀가 이제 이제 간을 보긴 해요. 얘가 진짜 믿고 하는지 폼 잡는지. 사도행전 보면은 그 흉내만 내던 사람이 있잖아요. 사도들이 하니까 오, 나도 예수의 이름으로 했다가 이제 마귀가 오히려 달려들어가지고 그가 막 옷을 벗고 막 엉망진창 난리가 난 일이 있었습니다. 진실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가정에서, 우리 내 심령 안에서 더러운 귀신은 떠나가라. 큰 소리 지르는 게 아니고요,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고요하게 조용하게 마음속으로만 할지라도 그렇게 마귀의 권세, 사탄의 권세에 짓눌려 있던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이제는 그 어둠의 세력을 이길 수 있게 하셨다. 그러니 우리가 나 구원받았어요. 당신 교회 왜 가요? 아, 구원받기 위해서 갑니다. 구원이 뭔데요? 아, 내 죄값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영원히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어, 운명이었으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이죠, 내가 진실로 믿는 그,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시고 자녀로 삼으시고 이제는 예수 이름으로 모든 어둠을 물리칠 수 있는 권세를 주셨어요. 내가 교회를 가는 이유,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사람의 힘으로 물리칠 수 없는 죄와 악을 물리치고 그 배후에 있는 마귀의 권세를 대적할 수 있는 영적 권능, 영적 승리를 하기 위해서 오늘도 교회 갑니다. 오늘도 예배를 드려요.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 교회를 갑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그래서 교회를 갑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립니다. 아멘. 그 예배 드리는 모습이 이제 그 다음 절에 나오죠. 그 내용이 뭐냐면 칠십오 절, 우리 칠십오 절 함께 읽어봅시다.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그러므로 이제는 구원받은 우리가 내 자신은 깨끗지 못해요. 하나님이 아셔요. 그러나 예수 보혈 피값으로 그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완전히 용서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을 받고, 물론 여전히 우리는 죄와 허물 가운데 삽니다마는 하나님이 인정해 주셨어요. 네가 비록 여전히 죄와 허물 가운데 고민하고 쓰러지고 때로는 몸부림치고 그래도 나는 너를 영원히 구원하였다. 너는 영원히 나의 자녀다 라고 약속하시고 믿음으로 믿음을 보시고 선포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귀의 권세가 우리를 더 이상 대적하거나 정죄하지 못한다고 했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러한 거룩한 성결의 마음으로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이제 공포스럽게 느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죄져요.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도 삶에서 크고 적든 죄를 져요. 그러나 차이점이 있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진실로 영접하지 아니한 자는 그들의 죄값으로 영원히 심판받아 그 하나님의 작정한 곳으로 가지만, 우리가 비록 죄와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내 나를 위하여 하신 일을 알고 주님을 영접하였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으로 여전히 나의 진실한 고백으로 이제 나를 하나님의 품으로 올 수 있도록, 그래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갈 수 있도록 에베소 이 장 십팔 절 말씀처럼 말입니다. 오, 와, 너 또 실수했구나. 와라. 또 실패했다고? 내게 와라.
그러니 하나님은 우리가 완전해서 구원하신 것이 아니고 이렇게 허물투성이지만 예수님이 하신 그 십자가의 죽으심의 은혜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음 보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이것만 잘 깨달으면 우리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것은 예배입니다. 하나님 앞에, 보좌 앞에 나간다는 것은 예배, 감사, 찬송. 그러니 우리는 예배를 소중히 여기시고 주일 예배뿐 아니고 회사에 출근하셔서도 혼자라도 잠깐이라도 한 일 분 예배를 드려보세요. 하나님, 제가 출근했어요. 오늘도 회사에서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 안에 예수 생명 사랑이 있으니 주님의 은혜로 사랑으로 우리 직원들 다 품게 하시고 주신 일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학생들 학교 가서 수업 이제 시, 시, 시작하기 전에 일 분 예배 드릴 수 있잖아요. 하나님, 오늘 공부하러 왔습니다. 이제 수업이 시작됩니다. 제가요, 출세하려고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 날 구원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여 선용할까, 그 생각으로 지금 공부하려고 와 있습니다. 등등 가정주부도 그렇고 군에 있는 청년도 그렇고 모두가 이렇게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무슨 일을 하기 전에 일 분만이라도 하나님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자, 이것이 하늘이 속한 우리 모든 줄로 믿고 앞으로 평생토록 날 구원하신 하나님을 마음껏 찬송하시고 기뻐하시고 영광 돌리시는, 아, 그래서 그것을 깨닫고 나니 메리 크리스마스 즐겁습니다. 우리 크라이스트 주님께 드리는 그 경배, Mass, 그 예배, 그것으로 우리가 즐거워합니다. 이 자리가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 그 축복의 자리가 되시고 예수 복음을 우리 이웃들에게 증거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